안녕하세요. 김상윤입니다. 자, 오늘 라이노 내용은 지금 standard에 있는 main toolbar에 프로젝트와 그 다음에 pull, Project Curve, Pull Curve 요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 Project Curve는 내가 만든 어떤 커브가 있었을 때 그 커브를 Surface 또는 뭐 mesh 또는 polysurface에 투영시키는 명령을 의미하는데요. 보통은 그게 어떤 커브든 상관이 없어요. 그게 오픈되어 있든 아니면 닫혀져 있던 아니면 그게 로고가 되었던 그게 어떤 형태이든 간에 커브라는 형태만 가지고 있으면은 뭐든지 투영이 되고요. Pull curve는 똑같은 내용이긴 한데 지금 사진을 보면 이제 이 이미지를 잘 보면 알겠지만 좀 이렇게 약간 벌어지면서 이렇게 투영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첫 번째 Project Curve는 이렇게 직진성을 가지고 있는데 두 번째 거는 이렇게 약간 벌어지면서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Project Curve는 2D, 그러니까 top, front, right view에서만 작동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Pull Curve는 perspective에서 작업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 차이점에 대해서 잠깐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그거를 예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phere를 하나 그렸고요. 그 다음에 front view에서 서클을 또 하나 그렸어요. 사이즈는 그냥 랜덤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Alt키 눌러서 복사. 자, 그러면 이제 front view에서 봤을 때, 서클이 복사가 안 됐네요. 자, front에서 보면은 정원의 형태를 띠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front view에서 프로젝트를 실행을 해줘야 됩니다. Top이라든지 또는 right view에서 봤을 때 이렇게 선택을 해보면 top에서 보면 이렇게 가로 형태의 직선 형태를 띠고 있고 right view에서는 일자 형태로 이렇게 수직으로 이제 선이 보이는데 반드시 front view에서만 작동이 된다라는 거죠. 왜? 여기서 front view에서 봤을 때로 직진 형태로 투영을 이렇게 Z축 방향이 되는 거죠. Z축 방향으로 투영이 되는 원리이기 때문에 반드시 front view에서 작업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서클이 top에서 제가 원을 그렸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top에서 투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서클을 front view에서 다시 한번 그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Project Curve 명령어를 이제 실행을 하게 되면은 커브나 또는 포인트를 선택을 하라고 그러죠. 지금 여기는 지금 커브밖에 없으니까 자, 커브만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mmand에 보면 엔터를 치라고 뜨죠. 자, 엔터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대신하셔도 됩니다. 자, 오른쪽 버튼. 그 다음에 surface나 polysurface나 mesh를 선택을 하라고 뜹니다. 이때 front view에서 sphere를 선택을 해주고요. 엔터를 치면 지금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투영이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미리 커브를 선택을 해도 됩니다. 미리 커브를 선택을 해 놓은 다음에 Project Curve를 실행을 하면은 중간 과정이 많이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서클을 먼저 선택, 그 다음에 Project Curve 명령어 적용하고요. 그 다음에 front view에 있는 sphere를 선택, 엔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서클이 투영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쵸? 이렇게 이런 식으로 top에서 바라보면 이런 형태로 이렇게 투영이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Pull Curve는요, 이 커브가 안쪽에 있으면 작동이 안 돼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커브를 미리 선택, 자, Pull Curve 실행, 물체 선택, 엔터. 작동이 안 되죠? 지금 이제 확인을 해보면 커브가 지금 바깥쪽으로 좀 나와 있죠. 그쵸? 예. 그래서 얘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일단 이렇게. 예, 빼주게 되면은 자, top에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ull Curve는 물체의 중심 쪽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식으로 가냐면은 sphere의 중심축은 여기죠. 그러면 서클이 요 가운데 축으로 투영이 되면서 이 물체의 바깥쪽, 그러니까 이 sphere의 바깥쪽 면과 이 중첩되는 부분이 여기가 되겠죠. 그럼 여기가 투영이 된다는 거죠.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Pull Curve는요, 가급적이면은 perspective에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 3차원에서도 작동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커브를 선택을 해주고 Pull Curve 선택, 그 다음에 sphere 선택, 엔터. 그러면은 그림과 같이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여기에, 그쵸?
예, 여기에 만나는 지점에 투영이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각각 투영시키는 법에 대해서 한번 이제 다 살펴볼게요. 일단은 이제 간단한 예제를 이제 드렸는데 좀 약간 난이도가 있는 쪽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phere를 다시 한번 꺼냈어요. 10. Front view에서 한번 사각형을 한번 넣어 볼게요. 센터, 0 엔터. 자, 이렇게 사각형을 그렸어요. 자, 그리고 커브를 미리 선택을 하라고 그랬죠? 예, 그러면 커브는 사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Project Curve, 그 다음에 sphere, front view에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sphere 선택, 엔터. 자, 그러면 요거는 삭제를 하게 되면은 라인 형태로 투영이 돼서 이렇게 서클 두 개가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죠. 자, 지우고요. 자, 이번에는 S자 형태의 커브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요. 그 커브를 미리 선택을 하고 Project Curve 실행, front view에서 sphere 선택, 엔터. 자, 요거 삭제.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투영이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네. 자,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요, 한번 그 야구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리 테니스 볼 있죠? 테니스 볼. 예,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사각형을 하나 그려줄게요. 센터를 켜서 자, 0에다가 엔터, 0 엔터. 자, 한 이 정도 크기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에 들어갈 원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ircle toolbar를 꺼내 보면은 여기에 그 tangent to 3 curve라는 그 명령이 있잖아요. 예, 요거를 실행을 해주고요. 그래서 요거는 세 개의 커브를 이용해서 서클을 만드는 명령어예요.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탄젠트, 이게 하얀색 선이 보이죠? 셋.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사각형 안에 들어가는 원을 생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trim으로 정리를 해주세요. 네, 그리고 trim이 됐을 때 바로 컨트롤 J, join 버튼을 눌러서 하나의 커브로 이어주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적절하게 이걸 가운데로 이제 배치를 해야 되니까 move 명령으로 이동을 할게요. Center snap을 켜주고요. 그래서 move가 요거죠. 그래서 move 눌러서 센터 잡고 또 다시 0으로 가면 되겠죠. 그쵸? 여기 물론 center snap으로 찾아도 되지만 그냥 0 엔터 치면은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는 센터를 move 명령을 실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OSnap의 센터를 켜고 물체의 커브 쪽에 다가가게 되면은 이렇게 센터가 떠요. 그때 마우스를 클릭을 하시고, 그럼 여기 이제 command에 보면 to를 물어보죠. to. 예, 요때 숫자 0 엔터 이렇게 치면은 정확하게 이렇게 이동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거를 top view에서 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죠. 커브를 먼저 선택을 하고요. 프로젝트 실행, 그 다음에 top view에서 sphere를 선택, 엔터. 자, 요거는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과 같이 그 테니스 볼 형태의 그 라인이 이렇게 형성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계속해서 여기에 파이프 형태를 이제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차집합으로 한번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Solid Tool 탭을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파이프 클릭. 자, 그 파이프의 반지름이 현재 1로 되어 있죠. 한번 기본값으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엔터, 엔터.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파이프가 들어갔는데 좀 두꺼운 느낌이 있네요. 자, 이번에는 다시 레일을 선택하고요. 파이프를 한 대략 0.6 정도 줘볼게요. 네, 이 정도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차집합으로 빼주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저번 강좌에서 그 boolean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그때 그 두 번째 boolean difference라는 명령으로 차집합 형식으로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sphere를 먼저 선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boolean difference 실행, 그 다음에 여기 가로 안에 그 delete input이 yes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 파이프를 의미합니다. 파이프. 그러니까 sphere가 A고 그 다음에 파이프가 B인데 이 B라는 물체를 지우겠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yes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 파이프 선택하고요. 엔터를 치면은 이렇게 차집합 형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기에다가 뭐 fillet을 적용을 해도 되겠죠? 뭐 한 0.2 정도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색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까요? 요거는 이제 지워줄게요. 그리고 여기 안쪽은 회색으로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면을 떼어야 되겠죠. 그래서 solid tool에 있는 그 extract surface를 실행을 한 다음에 이렇게 떼어내고자 하는 면만 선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요거는 다시 분리가 됐기 때문에 이 심이 지나가서 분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컨트롤 J 명령으로 하나의 면으로 이렇게 또 연결된 면으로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그냥 그 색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안쪽은 그 material에 가서 그 default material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예, default material을 해서 그냥 컬러만 단순하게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마찬가지 default material, 색상은 약간 그린 계열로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렌더링 결과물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테니스 볼 형태의 그 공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쵸? 예. 자, 요거는 잠시 레이어로 제가 좀 할당을 좀 해 놓을게요. 자, 이번에는 그 pull curve에 대한 예를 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보통 우리 옷을 입으면 그 목, 그 얼굴 밑에 그 카라라고 하죠. 카라. 그쵸? 그 카라의 형태를 한번 그거를 예를 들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그 블로그에도 올려져 있을 거예요. 그 미피 그 mp3 플레이어인데, 예, 그런 형태를 참조하시면 되는데요. 자, 지금 제가 블로그 창을 이렇게 좀 띄워놨어요. 거기에 그 미피 mp3 플레이어가 있죠. 자, 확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대를 해보면 그 여기에 카라가 이렇게 있죠. 그쵸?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뒤쪽은 이런 형태가 아니라 그냥 일자 형태로 아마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린더로 한번 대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view에서 봤을 때요, 이 마우스 커서를 12시 방향에다가 이렇게 클릭을 해 주십시오. 보통은 우리가 seam을 만들 때 3시 방향에다 클릭을 하는데요. 지금은 우리가 그 정면을 기준으로 해서 그 pull curve로 작업을 할 것이기 때문에 top view에 있는 12시 방향에다가 마우스를 찍어야지 여기에 seam이, 이 부분에 seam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요, 얘를 두께를 이렇게 주겠습니다. gumball의 이 동그란 거, 만약에 라이노 5.0을 사용을 한다 그러면요, Alt 키를 눌러주고요, 이 파란색 화살표를, gumball의 화살표를 이렇게 복사를 하세요. 이렇게 복사를 하는 도중에 컨트롤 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면이 채워집니다. 예, 다시 한번 할게요. 커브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Alt 키를 누른 다음에 그 front view에서 이렇게 위로 올려줍니다. 그럼 복사가 되고 있겠죠? 이 복사가 되고 있을 때 컨트롤 키를 눌러주게 되면은 하얀색 그 선이 하나 또 생깁니다. 지금 여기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예. 자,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6.0 버전 쓰는 분들은 여기 화살표에 있는 이 동그라미를 잡아서 그냥 옮겨주시면 돼요. 예, 단축키를 뭐 이렇게 누를 필요 없이 그 키보드를 사용하지 말고요. 그냥 동그란 것만 잡아서 이렇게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front view에서 봤을 때 여기 이제 seam이 이렇게 진하게 들어간 거 확인이 되죠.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위쪽은 라인으로 하나 이렇게 그려 주시고요. 뭐 센터 꼭 아니어도 됩니다. 그리고요, 그 control point curve로 자, 여기에서 출발을 할 건데 mirror 형태잖아요. 그러니까 대칭 형태니까 일단 한쪽만 편집을 하고 나머지는 mirror 형태로 복사를 해서 작업을 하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grid snap을 켜주고 여기다가 카라 형태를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F10. 뭐 포인트를 편집을 할 때는요, grid snap을 끄고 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F11. 자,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커브를 일단은 첫 번째는 Project Curve를 실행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어디서 해야 되나요? Front view에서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front view에서요, 그 커브 두 개 잡은 다음에 Project Curve 실행, 그 다음에 실린더 선택, 엔터를 치면은 이렇게 투영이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지금 이제 원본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요거 이 두 개는 그냥 삭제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럼 right view에서 봤을 때 여기가 이제 정면이잖아요, 그쵸? 예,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이 얘랑 이제 같은 곳인데 정면은 이대로 놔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로 가면서 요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펴야 돼요. 지금 이렇게 구부러진 거를 이런 식으로 펴야 되는 수정사항이 생겼어요. 그래서 아래쪽 커브를 잡고, 자, F10. 그래서 이 포인트를요 다 지워줍니다. 이렇게 뒤쪽에 포인트를. 자, 지울 때 주의사항은 이게 이제 마지막 점이잖아요. 여기는 지우면 안 되겠죠. 이렇게 요 점만 놔두고요. 예, 이렇게 다 삭제를 해주세요. 삭제를 하고 이렇게 위치도 뭐 옮길 수도 있겠죠. 네, 근데 이거는 그냥 놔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위치를 이렇게 잡아 주셔도 돼요. 포인트 편집할 때는 포인트가 많이 있으면 그만큼 편집하기가 좀 까다롭죠. 그래서 포인트의 간격이 멀면 멀수록 커브는 예쁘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럼 편집이 이제 옆에서 봤을 때 이제 이런 형태를 이제 만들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 top에서 봤을 때는 지금 이제 커브가 지금 이제 안으로 물체가, 커브가 지금 물체 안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투영을 해야 되는데, 이때 사용하는 투영이 Pull Curve라는 거죠. Pull Curve. 그래서 이 선택된 이 커브가 물체의 중심축으로 가운데 쪽으로 투영이 된다. 예, 그게 바로 Pull Curve예요. 그래서 F11. 자, 포인트는 잠시 이제 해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어디서 투영을 하냐면은 가급적이면은 perspective에서 하는 게 좋아요. 제가 한번 Pull Curve를 이용해서 right view에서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예, 잘 되죠? 예, 잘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perspective에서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뭐 어느 view에서 해도 상관없는데 Project Curve는 반드시 그 해당되는 그 view에서만 작업을 해야 되지만 Pull Curve는 예외죠. 그쵸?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아래쪽이죠. 예, 요거를 여기다 투영을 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미리 커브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Pull Curve 실행, 그 다음에 실린더 선택, 엔터. 그러면 다시 이렇게 투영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투영된 커브를 다시 grid snap을 켜주시고요. 뭐 grid snap이나 end snap을 켜주시면 돼요. 그래서 mirror를 이용합니다. Mirror. 그쵸? 네. Mirror는 transform에 있는 요 mirror를 사용하시는 거죠. 그래서 대칭으로 자, 만들어 주시고 요 두 개 잡아서 컨트롤 J. 예, 그래서 join을 이용해서 하나의 커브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split, 그쵸? 예전에 우리 전에 배웠던 강좌 중에 split이라는 그 명령에 대해서 아마 깊게 공부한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실린더를 미리 선택을 해놓고 그 다음에 split 실행. 자, 여기에 투영된 커브 두 개 선택, 엔터. 자, 요거는 이제 다 지워줍니다. 이렇게. 자, 지워주게 되면 이런 식의 그 카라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졌어요. 그럼 여기에 이제 두께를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께는요, 그 위쪽에 보면 그 Surface Tool 탭, 그쵸? 예, Surface Tool에 보면은 그 Offset Surface라는 명령이 있어요. 그래서 Offset Surface 명령으로 두께를 바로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Offset Surface 명령을 실행을 하고요. 자, 물체 선택, 자, 엔터. 화살표의 방향은 그 면이 어느 방향으로 두께가 주어질 것인지에 대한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화살표가 바깥쪽이면 바깥쪽으로 두께가 만들어지라는 뜻이죠. 만약에 안쪽으로 만들어주고 싶다. 그럼 가로 안에 있는 이 polybol을 눌러줄 때마다 이렇게 화살표의 방향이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안쪽으로 두께를 적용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solid는 yes를 해주세요. Yes. 그래서 yes를 줘서 두께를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distance는 그냥 0.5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엔터를 치면은 이렇게 다음과 같이 두께가 적용된 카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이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그 MIPI MP3 그 플레이어에 요 카라에 만든 이 부분, 그쵸? 예, 요거를 그렇게 응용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 프로젝트와 그 Pull Curve를 이용해서 만든 그 모델링이 이 신발입니다. 신발. 예, 그래서 이 신발의 원본을 잠깐 살펴보면요.
여기 지금 스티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쵸? 이렇게 하얀색 이렇게 바늘질 한 듯한 그 재봉선이 들어가 있는데, 요것도 다 그 pull curve를 이용해서 작업을 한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Project Curve를 이용해서 먼저 투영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형태를 잡아내기 위해서는 pull curve를 이용하는 거죠. 예, 여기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 왔죠. 한 바퀴 돌아서 요것도 다 pull curve예요. 그리고 여기도 예, 다 pull curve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pull curve가 이렇게 많이 사용이 되고 있다라는 거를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네. 자, 아무튼 자, 이렇게 그 pull curve에 대해서 자, 한번 설명을 자, 이제 해드렸어요. 다음에는 그 또 다른 내용으로 또 라이노에 대해서 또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